다 함께 8월 셋째 주 한빛교회 중고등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1, 2, 3, go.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진 않겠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결코 돌아서지 아니리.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어떠한 시련이 와도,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돌아서지 않으리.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가 다시 심각해져서 걱정이 됩니다. 하루빨리 종식되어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중고등부 학생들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떠나지 않도록 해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과 함께 해주시고 전도사님을 통해 은혜 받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모든 것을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8장 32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한 군데만 더 찾아볼게요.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네, 여러분 이제 개학하셨죠? 어느새 시간이 많이 지나서 벌써 개학도 하고 또 날씨도 어느새 가을이 좀 찾아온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 너무나도 안타깝게 계속해서 코로나19 상황은 좀처럼 좋아지지가 않아서 저희가 예상했던 대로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 조치가 2주간 더 연장이 되게 되었어요. 그래서 8월은 계속해서 현장 예배를 드릴 수가 없을 것 같고요. 아마 9월도 상황이 좀 괜찮아지는지 봐야 할 것 같은데 아마 추석까지는 계속 이러한 조치가 이어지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당분간 현장 예배는 없고 이렇게 계속해서 영상으로 예배드려야 한다는 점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요. 현장에서 예배드릴 수 없더라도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지는 못하더라도 여러분 스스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일에 더욱더 힘써주시기를 바랍니다. 지난주에 제가 말씀 시간에 전했던 내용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가지이니까 나무이신 하나님께 잘 붙어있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우리 모든 한빛교회 중고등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3장 5절을 보면요. 뱀이 하와에게 선악과를 따먹으라고 유혹을 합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이 선악과를 먹게 되면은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되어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서 선악을 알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서 뱀이 말했던 눈이 밝아진다, 이것은 원어로 웨니프케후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열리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된다. 이 말은 눈이 열려서 기존에 보던 차원의 관점이 아니라 새로운 차원의 관점이 열리게 될 것이다. 이런 뜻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뱀이 하와에게 새로운 차원의 관점이 열려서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되면 선악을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유혹을 했는데요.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선악과를 먹기 전까지는 그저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기준대로 선과 악을 판단했었던, 그렇게 해왔었던 아담과 하와가 이제 선악과를 먹게 되면 자기 스스로 하나님의 기준과 상관없이 자기 스스로 선과 악을 분별하고 판단하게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절대적인 선과 악의 기준을 넘어서 그것은 상관하지 않고 그것은 무시한 채 자기 스스로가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판단하는 기준이 되어서 더 이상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간섭이나 하나님의 권위 이런 것들은 다 거부해버리는 거예요. 선악과를 따먹은 것은 그래서 단순히 너희들은 선악과를 따먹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한 그런 결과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해서 인간은 하나님의 가치관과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권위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르고 이제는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서 내가 스스로 판단하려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과 하나님의 사이를 무너뜨렸고 그 결과 우리가 모두 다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서 원죄를 갖고 태어나게 된 이유입니다. 자, 그런데 뱀의 유혹에 빠져서 선악과를 따먹었었던 그 결과가 무엇이었나요? 뱀의 말대로 선과 악을 분별하고 판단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건 맞았죠. 그런데 그 이후에 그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정말 뱀의 말대로, 뱀의 유혹대로 선과 악을 스스로 판단하게 된 그 결과 말입니다. 그것은 바로 혼란입니다. 절대적인 하나님의 기준을 떠나서 자기 스스로 선과 악을 분별하려고 하다 보니까 도대체 무엇을 기준으로 선과 악을 분별해야 할지, 그것들을 구분해야 할지 모호해져 버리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고 마는 것이죠. 죄로 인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된 사람이 하나님의 속박에서 벗어나 완전한 자유를 누리게 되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앞서 말한 그대로 죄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분리시켰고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된 우리들의 상태, 이 사람들의 상태는 혼돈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혼돈에 빠져버린 우리 인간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었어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이후에 일어났던 사건들은 뱀이 말했던 그대로였습니다. 뱀이 말했던 것처럼 선악과를 먹는 순간 눈이 밝아졌고요. 그 결과 선악을 스스로 판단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눈이 밝아지자마자 아담과 하와가 가장 먼저 깨달았던 것이 무엇이었나요? 그것은 바로 자신들이 벌거벗고 있었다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선악과를 먹기 전에는 벌거벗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그들이 함께 지내는 것이, 그들이 함께 살아가는 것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왜 눈이 밝아져서 자기들의 벌거벗은 모습을 발견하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서 옷을 만들고 하나님이 부르시니까 두려워서 나무 사이에 숨게 되었나요? 그 이유는 벌거벗은 상태를 어떻게 평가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인식, 다시 말해서 그것을 보는 눈이 새롭게 열렸기 때문입니다. 안타깝게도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선악과를 먹는 순간 사람은 죄의 영향으로 불완전하고 왜곡된 눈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것이 이제는 수치스럽게 느껴지고 부끄럽게 느껴지고 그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두려워졌고, 그래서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서 옷을 만들어 입어서 그 모습들을 가렸던 것이죠. 아담과 하와는 뱀의 유혹대로 선악과를 먹은 후에 선악을 분별하는 차원의 눈이 열렸습니다. 하지만 그 새로운 차원의 눈은 하나님의 기준과는 완전히 다른 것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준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었던 아담과 하와의 벌거벗었던 모습이 이제는 그들의 눈에는 수치와 두려움으로 느껴졌던 것이죠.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자신들이 느끼는 그 수치와 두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를 만들고 옷을 만들어서 몸을 가렸습니다. 이 두려움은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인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자신의 연약함, 자신의 약점, 자신의 수치가 낱낱이 발가벗겨져서 자신의 벌거벗은 모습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수치와 연약함을 가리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몸부림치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한국 사회에서 우리 젊은 세대들은 스펙이라는 무화과나무 잎으로 자신의 수치를 가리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또 기성세대들은 성공이라는 무화과나무 잎으로 자신의 연약한 무언가를 가리기 위해서 끊임없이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원래 자유함으로 문제가 되지 않던 것이 이제는 문제가 되어버렸고, 그들이 가리기 위해서 사용했었던 스펙과 성공이라는 그 무화과나무 잎은 금세 마르고 사라지기 때문에 우리들은 또 다른 이름의 무화과나무 잎으로 우리 자신의 벗은 몸을 가리기 위해서 애쓰는 그런 인생의 악순환이 계속돼서 반복되는 것이죠.
아담과 하와는 눈이 열려서 하나님과 같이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랬나요? 하나님의 간섭으로부터 독립해서 그들이 정말 자유하게 살았나요? 아닙니다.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이 수치심과 두려움 때문에 끊임없이 그들은 힘겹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쩌다 수치심과 두려움이 조금이나마 해결되면 사람들은 돌변합니다. 수치심과 두려움은 금세 자랑과 교만으로 변질되어 버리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이 두 가지는 다른 것이라고 할 수 없어요. 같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죄로 인해서 열린 잘못되고 비뚤어진 인식의 눈, 잘못된 관점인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는 수치를 가리기 위해서 몸부림치다가 우리의 수치를 가릴 수 있는 무화과나무 잎을 발견하기만 하면 금세 교만해지고 대담해지지 않습니까? 우리를 가려주는 무성한 무화과나무 잎을 자랑하느라 여념이 없지도 않습니까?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무화과나무 잎이 마르고 다시 수치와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간섭과 하나님의 권위로부터 벗어나 자유롭게 되면 좋을 것 같다. 그렇게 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선악과를 따먹었는데 과연 수치와 두려움 그리고 교만을 반복하는 인생을 자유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수치심과 두려움 때문에 숨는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하나님은 무화과나무 잎과는 대조적인 가죽옷을 입혀주셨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수치와 두려움을 가려주기 위해서 피 흘려 가죽옷을 입혀주신 이 사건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을 통해서 우리의 영원한 수치와 두려움을 가려주실 십자가의 사건을 예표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우리는 다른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이 두려움으로부터 자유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내가 주인이 되었던 죄의 근본을 회개하면서 예수님께 우리 스스로를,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는 것입니다. 복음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어떤 수치와 연약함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 존귀한 자로 인정받았음을 볼 수 있는 영의 눈이 열리기 때문에 더 이상 수치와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존재를 더 의미 있고 고상하게 만들어줄 어떤 무화과나무 잎도 더 이상 필요가 없는 놀라운 존재로 거듭났기 때문에 자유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전에 우리의 모든 수치와 연약함이 오히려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위한 간증의 통로가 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는 것이지, 그런 것들이 더 이상 우리를 평가하는 기준이 될 수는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우리의 모든 평가의 기준이 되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한빛교회 중고등부 학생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의 진리가 주는 자유함입니다. 건강하고 성경적인 사람은 세상의 평가와 기준 자체를 초월해서 그것으로부터 자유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자유한 상태를 우리는 평강이라고 합니다. 우리 한빛교회 학생 여러분, 평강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 평강과 기쁨이 우리 모든 한빛교회 중고등부 학생 여러분의 삶에 흘러넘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시간이 흘러서 방학도 끝나고 또 어느새 여름이 지나 가을이 오고 있는데 우리의 현실은 계속 그대로인 것만 같습니다. 끝나지 않는 코로나19의 상황 속에서 우리는 과연 올바른 길로 나아가고 있는지조차 우리는 잘 모르겠습니다. 주님, 이처럼 연약하고 무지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혼란스럽고 어려운 시기에도 주님을 붙들게 하시고 말씀으로 중심을 잡게 하시며 주님 안에서 평화와 평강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 속에서도 불안을 안고 학교로 등교하는 학생들, 그리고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열심히 일하고 계신 우리 선생님들의 건강과 안전, 그리고 그들의 영혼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우리 수험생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끝까지 주님과 함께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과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